안녕하십니까. 전기차읽어주는남자 전익남입니다. 네, 오늘도 테슬라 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의 홀리데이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제가 이거를 업데이트하고 느낀 점을 가지고 유튜브를 찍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아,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십이월 삼십일이죠. 이때까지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원래 크리스마스 전에 업데이트가 됐었죠. 근데 어, 이건 올해는 거의 좀 이례적인 일입니다. 뭐 모델 S, 모델 X 같은 경우, 이 중에서 신형 같은 경우만 업데이트가 되고 나머지는 업데이트가 되지 않고 있는데, 어, 이거 뭐 왜 그런가 좀 살펴보니까 이게 리콜과도 좀 연관이 있다라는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어차피 미국에서 진행된 리콜을 여기 업데이트에 담아야 되는데 그 일련의 과정이 좀 진행되는데 약간 좀 애로사항이 있나 봅니다. 뭐 결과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기는 할 건데, 아, 이름이 홀리데이 업데이트인데 새해 돼가지고 업데이트를 받게 생겼어요. <laughs> 슬픈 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 아, 빨리 이거 잠금은 바꿔야 되는데, 아, 참 아쉬운 일이죠. 네, 그 전에 정말 테슬라 관련해가지고 정말 많은 뉴스들이 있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커뮤니티를 눈팅하는데 거의 뭐 정신이 어지러울 정도. 유튜브를 가도 뭐 제가 이제 전기차 유튜버고 그런 유튜버만 보다 보니까 그런 유튜버분들이 또 나오는데 서로 막 치고 맞고 싸우고 난리도 아니야. 아사리 판이죠. <laughs> 네, 그래서 이거 간단하게 좀 훑어보고 이제 업데이트 관련된 내용 한번 좀 다뤄드리고, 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지금 겨울이죠. 오늘은 비가 왕창 왔는데 저번 주만 하더라도 한파가 굉장히 심했죠. 어, 테슬라 차량은 전기차죠. 전기차의 한파는 뭐다? 어, 거의 뭐 지옥이죠. 이거는 뭐 리튬 인산철 배터리건 뭐 엔씨원 배터리건 히트펌프 할아버지가 와도 어떻게 해결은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뭐 물리적인 거, 열역학 이거를 뭐 어떻게 뭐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진짜 진리인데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만 그 중에서도 효율을 좋게 하는 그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어떤 거는 좀 추위에 약간 좀 강하고 어떤 거는 좀 약하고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기술이 발전하면은 물리적으로 어쩔 수 안 되는 것들도 조금씩 개선을 하기 마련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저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온도에 따라서 성능이 좀 떨어지는 것들, 이런 것들은 좀 어쩔 수가 없는 것이 맞기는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 배터리 자체가 그냥 밖에 이렇게 건전지처럼 나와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 테슬라 같은 경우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쓰는 차량들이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더블유디가 들어왔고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 뭐 작년에도 들어오긴 했지만, 근데 그 전에 미국이랑 중국이랑 뭐 캐나다나 이런 곳에서 이, 삼 년 이상 이렇게 검증이 된 그런 배터리 플랫폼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알더블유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도 그런 말씀을 드렸을 것 같습니다. 이게 겨울에도 초기에는 문제가 생겼었는데 지금은 그거를 잡았다. 차이가 뭐 아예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생각보다 전비가 엔씨엠 배터리에 비해서 절반이 된다거나 효율이 떨어진다거나 그런 모습을 보진 않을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드린 근거는 뭐 다양합니다만 그냥 저는 뭐 해외 유튜버를 보거든요. 우리나라 유튜버보다 해외에서 이런 차들이 많이 팔리고 더 극한의 환경이 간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 보면 딱 느껴지거든요. 왁구가 나옵니다. 어, 이거 뭐 엘에프피 배터리 뜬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막 주행거리 거리가 확 떨어지고 막 그런 거는 아니라는 것을. 초기에는 물론 문제가 생겼었죠. 이거 뭐 제가 옛날에 유튜브로 다룬 것 같은데 처음에 이천이십 년 말이었죠. 이제 모델 쓰리 Standard Range Plus, 지금의 알더블유디인데 그 당시에는 이제 Standard Range Plus였어요. 이 Standard Range Plus에 중국의 씨에이티엘의 엘에프피 배터리가 처음으로 들어가기 시작한 그때가 있었습니다. 이때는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았어요. 이거 중국에서도 난리가 났었죠. 예를 들면 이런 얘기죠. 어, 추운 날씨에 갑자기 배터리가 사백이십 킬로미터 찍혀있던 게 갑자기 이백사십일 킬로미터 떨어지고 오 퍼센트만 남았다. <laughs> 그러니까 어 이거 굉장히 막 배터리가 갑자기 막 만충됐다가 갑자기 절반으로 떨어진다. 이거 뭐 리튬 이온 배터리 뭐 슈렉이 아니야. 이런 기사들이 중국에 굉장히 많이 나왔고 이거는 사실이기는 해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쉴드 칠 생각은 없어요. 근데 이게 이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이런 기사 나오나요? 네, 없습니다. 지나니까 뭐 계절이 바뀌기도 했지만 이런 기사들이 없어졌고 없어지고 나서 그 해 겨울에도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해외 유튜버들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 탑재한 모델 쓰리를 받은 이제 유럽의 유튜버분도 계시죠. 그분들이 받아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니까 겨울에도 생각보다 전비가 좋아. 아니 생각보다 아니야. 그냥 겁나 좋아. 어, 이런 것들이 좀 밝혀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 드렸는데 리튬 이온 배터리에 대해서 막 그 전압 곡선 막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면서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 이렇게 감소하는 것들, 뭐 실제로 배터리 성능이 갑자기 그렇게 떨어지는 것보다 이 배터리 잔량 체크를 하는데 굉장히 좀 애로사항이 생겼을 거다. 추우면 또 전압도 조금씩 변하니까. 근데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건 팔십 퍼센트건 거의 전압이 일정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미세한 거 이걸 잡아내는 거, 이걸 잡아내는데 뭐 어떤 기술이 들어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를 위해서 배터리 만충하는 것을 권해주고 있고 이런 거를 좀 제대로 체크할 수 있는 그런 로직 같은 것들이 들어가면서 이런 일이 더 이상 발생하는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출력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를 달구면서 해결을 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었죠. 근데 배터리를 달궈야 제 성능이 나오는 것은 엔씨엠 배터리도 똑같다는 겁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붙여가지고 이제 리튬 이온 배터리는 cell to pack 기술, 패키징 이런 공법 같은 거를 이용해가지고 개선이 일어났고 씨에이티엘만 있습니까? 비와이디도 있죠. 비와이디의 블레이드 배터리가 또 모델 Y 알더블유디 어, 유럽산 차에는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능 곡선도 제가 좀 말씀드렸습니다. 충전 곡선이죠. 충전 속도가 씨에이티 거보다 좀 빠르고 고속으로 좀 더 유지가 되는 것들.
어, 이런 정도로 같은 엘에프피 배터리 안에서도 성능차가 있을 정도로 단순히 엘에프피니까 무조건 안 돼요, 이런 것들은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모르면 모르겠는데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막 걱정하지 마시라. 어, 배터리가 쭉쭉 떨어져? 어? 엔씨엠 배터리, 엔씨엠 배터리 탑재한 차들도 똑같을 겁니다. 테슬라도 똑같아요. 라고 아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제 기조가 그래요. <laughs> 그래서 어차피 겨울 되면 어차피 떨어진 거니까 그게 엘에프피라서 떨어진 게 아니라 그냥 겨울이기 때문에, 전기차가 때문에 떨어지는 거지, 그걸 가지고 막 리튬 인산화 배터리는 겨울에 못합니다. 어, 이때는 그랬죠. 이때는 그랬죠. 근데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 이제 이천이십사 년 앞두고 있죠. 어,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 실제로 보니까 뭐 토레스도 잘 달리고 있고, 어, 레이브이 같은 경우는 뭐 히트 펌프가 없어서 그렇다라는 게 있는데, 히트 펌프 분명히 전비 개선 효과가 있는데, 어, 히트 펌프 있는 차 없는 차 다 이런 데이터를 본 결과 그 차이가 솔직히 크지는 않습니다. 근데 공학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의 효율 개선만 하더라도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히트펌프가 한 그 정도 된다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이 전비가 오 퍼센트 정도라고 하면은 사람의 습관에 따라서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이에요. 그래서 뭐 말하는 것처럼 막 히트펌프가 없어가지고 레이브이가 막 전비가 막 떨어지네, 그런 것들은 어, 좀 아니지 않나. 네, 히트펌프가 여러분들 만능이 아닙니다. 이건 뭐 열역학 그거를 뭐 어떻게 거스를 수 없는 그런 법칙이 있기 때문에 히트펌프는 조금이라도 효율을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쓰는 것들이지, 뭐 히트펌프가 있다고 해가지고 막 여름 전비가 나오고 그러지는 <laughs> 않습니다. 열은 이렇게 막 차갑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뜨겁게 하는데 훨씬 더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거, 이건 뭐 너무나도 당연한 진리잖아요. 그래서 어, 히트펌프 있냐 없냐 이런 걸로 막 싸우고 지금 막 난리도 아닌 것 같은데, 어, 크게 의미가 없는 싸움들을 하고 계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아무튼 간에 좀 연말인데 왜 이렇게 싸우나 모르겠어요. 좀 여러분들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적어도 좀 안 싸우셨으면, 그런데 좀 휘말리지 않았으면, 키보드 배틀 이런 거 해봐야 여러분들 솔직히 시간만 아깝지 않습니까? 누구 욕하는 것도 사실 좀 시간 아까운 얘기인가 아닌가 <laughs> 싶어요 요새. 아무튼 간에 그런데 너무 휘말리지 마시고, 엘에프피라고 해가지고 막 중국산이라고 해가지고 막 문제가 있고 그런 거는 솔직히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차 타신 분들 그냥 조용히 타시면 된다. 근데 어, 이 전비가 너무 많이 떨어져요. 막, 막 이백 넘어요. 어, 특히 겨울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 주행을 하면은 전비가 그나마 좀 좋아집니다. 근데 요즘과 같이 이제 막 추운 겨울, 정말 추운 겨울에 단거리 위주로 히터를 들고 다니시면은 어떤 전기차든지 전비가 진짜 극악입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단거리를 좀 운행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겨울철에 대한 체감이 정말 크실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좀 이제 장거리 위주로 타신다, 출퇴근 거리가 막 기본 이십, 삼십 킬로미터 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천천히 달리는 곳이라고 하면은 배터리 이제 날아갈 거고, 어, 아니면 좀 고속이 좀 유지되는 환경이라고 하면은 어, 그래도 겨울치고 전비가 괜찮은데 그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있다. 그래서 이런 겨울철 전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환경에 맞는 게 그게 정답이에요. 그냥 내 차가 문제가 있다, 다른 차는 좀 어떨까, 이런 것보다 그냥 여러분의 환경에는 어차피 그런 전비가 나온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도 있지만 뭐 다른 거를 선택했다고 해가지고 전비가 좀 더 좋겠다, 물론 테슬라를 타시는 분들은 그런 생각을 안 하셔도 되고, 다른 차를 타시는 분들, 여기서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모 수입차 브랜드를 타시는 분들은 어, 테슬라 타면 좀 전비가 좋지 않을까 그런 거를 기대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 대다수는 테슬라 오너분들이 많으시니까 다른 테슬라나 뭐 다른 차를 타도 어차피 뭐 좀 비슷하니까 크게 막 그런 것들 뭐 개의치 하지 마시라. 그러니까 엘에프피를 타시는 분들이 엔씨엠 배터리 타면은 좀 더 전비가 좋겠거니 어, 그런 생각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쩌다가 제가 엘에프피 배터리 탑재한 차를 타지도 않는 오너도 아닌 사람인데 이렇게 쉴드를 치고 있나 모르겠지만 어, 저는 이제 테슬라 관점에서 그냥 보는 겁니다. 테슬라 중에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 탑재한 차들도 굉장히 이제 파이가 커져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테슬라 얘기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도 하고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 요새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그런 걱정을 안 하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이렇게 말씀드린 거니까 마음의 위안이 될지 모르겠지만 좀 위안이 됐으면 좋겠네요. 아무튼간에 리튬 연사 배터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어, 그리고 또 이거 가지고 또 난리도 아니었죠. 요새는 좀 나은 것 같은데 이거 첫날에 어떤 분이 후기 올린 거 보고 나서 뭐 난리 아니었습니다. 막, 아, 선을 넘네 어쩌네. 근데 저는 이거를 좀 써보고, 마치 이 리튬 연사 배터리랑 마찬가지죠. 이걸 좀 써보고 좀 판단해도 늦지 않나. 업데이트를 지금 모델 쓰리, 모델 Y 오너분들은 한 명도 받으신 분이 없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왜 다들 그 어떤 분이 그렇다더라 라는 것만 보고 막 와 테슬라 선 넘네, 테슬라 슈렉이네, 아니 왜들 그러신지 <laughs> 저는 아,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 마침 또 이게 또 크리스마스 근처인데, 아니 이렇게 연휴 좋은 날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야 되는 시간에 왜 키보드 배틀을 하고 계시고 막 열내고, 아니 이거를 써보시고 내가 경고를 다섯 번 먹었어요 이랬으면은 모르겠는데 그런 분들이 없잖아요. <laughs> 없는데 아니 아, 왜 이렇게 이게 싸울 일인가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이걸 가지고 또 끌어와가지고 또 유튜브 아 막 이렇게 올리신 분도 계시고 막 아 좀 재밌습니다. 이게 다른 브랜드였으면 이렇게까지 관심을 안 가졌을 것 같은데 테슬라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연말에 싸우는 거야? 그만 좀 싸웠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무튼간에 저도 이거를 좀 써보고 싶은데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거를 쓰다가 자꾸 경고를 받잖아요. 그러면은 과연 내가 오토파일럿을 테슬라가 요구하는 대로 좀 쓰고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야, 이거 이렇게 오토파일럿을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면 이게 오토파일럿이냐? 현대보다 구리다. 아니 그러면은 매뉴얼대로 안 쓰는 걸 가지고, 아니 난 매뉴얼로도 안 쓸 건데 야 테슬라 선 넘네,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아니지 않나? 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써보시고 좀 생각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거를 하고 막 경고를 받는다? 아, 내가 좀 위험하게 오토파일럿을 쓰고 있구만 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왜냐면은 오토파일럿은 완벽하지가 않거든요. 예전에 이제 대만에 안 좋은 사건들이 있었잖아요. 넘어진 트럭인데 트레일러인데 막 다 흰색인데 테슬라 오토파일럿이 이거를 못 보고 그냥 뚫고 가다가 어 이제 운전자가 좀 안 좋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그게 여러분한테 안 생긴다고 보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겪을 수도 있는 얘기예요. 하필 오토파일럿 쓰는데 핸드폰을 하다가 그 일을 겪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경고를 안 해줬으면은 사고 나서 좀 안 좋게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만약에 좀 내가 좀 이상하게 써가지고 얘가 경고를 해줬으면은 아, 내가 이 테슬라가 쓰라는 것보다 좀 안전하지 못하게 쓰고 있구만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좀 더 안전하게 앞으로 좀 보고 이렇게 하는 것으로 하면 문제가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거 가지고 왜 싸우는지 <laughs> 이것도 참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들 연말이잖아요. 연말인데 왜 이렇게 막 싸우고 그러십니까? 어, 너무 싸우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써보고 판단하시고요. 유튜브 막 이게 막 엄청 좋다고 또 올리신 분들도 있는데 더 좋아졌다고, 그것도 써봐야 알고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분들의 운전 습관이랑 여러분들의 운전 습관이 아예 달라요. <laughs> 어떤 분은 금방 오 회, 지금의 오토파일럿 쓰는 습관이면은 금방 오 회 먹어가지고 일주일 동안 오토파일럿 못 쓰시는 분들이 나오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어, 전보다도 좋은데 이렇게 느끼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고, 아니네, 전보다 그냥 뭐 비교할 건덕지가 없이 그냥 똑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어요. 이것도 각자의 상황에 따라 너무 다른 내용이니까 이거는 써보고 판단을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업데이트 어떻게 보면 좀 환영하는 입장이에요. 이게 완전 자율주행도 아니고 어차피 앞을 보고 있어야 되는 거고, 우리나라가 앞을 안 보고 계속 쭉 갔을 때 문제가 없는 좋은 도로 환경은 솔직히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저는 필요하다, 좀 환영하는 입장이고 직접 써보고 판단해도 늦지 않지 않나 라는 생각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도 좀 이해 안 가는 이슈다. <laughs> 이슈라서 좀 다루긴 하지만 이게 뭐 이슈 사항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이슈 사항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 소식인데, 어, 이건 이제 아톰 쓰시는 분들이 이제, 어, 좀 환영할 만한 뉴스. 제가 아톰을 쓰지 않습니까? <laughs> 요새 이제 아톰은 거의 막 할아버지급인데, <laughs> 어, 이 이공이삼 점 사삼 점 삼공 버전, 그러니까 홀리데이 업데이트죠. 홀리데이 업데이트를 받고 나니까 기존에 이제 아톰 프로세서를 쓰는 이 테슬라 차량들 엠씨유 투 버전이죠. Media Control Unit. 어, 근데 이게 동영상을 움직이는데, 그러니까 유튜브라든지 이 dashcam viewer를 움직이는데 굉장히 부드러워졌다라고 하는 거죠. Sentry Mode view할 때, 어, 라이젠을 쓰는 거랑 정말 천지 차이예요. 천지 차이. 제가 또 라이젠을 안 써봤으면 모르겠는데 저도 이제 시승을 해보니까 센터 같은 데 가가지고 어, 이건 진짜 역체감이 상당합니다. 그 전까지는 아톰으로도 유튜브 이렇게 보고 디즈니 플러스 살짝 좀 기다리면 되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고 막 이렇게 돌려보니까 아, 이거는 진짜 이건 진짜 <laughs> 역체감이 너무 상당하더라고요. 근데 어, 이거를 좀 개선을 많이 해줬다라고 합니다. 비디오가 더 빨리 로드되고, 일단 dashcam에서도 그렇고, 어, 반응성이 크게 향상되고, jumpy 비디오가 줄어든다. 그리고, 어, 뭐, 유튜브, 테슬라 극장, 상당한 성능 향상. 그러니까 상당하다는 거죠. 그냥이 아니라 상당하대요. 도대체 왜 이렇게 되었는지 찾아보니까 오픈소스를 이용하는 샤카 플레이어 기반으로 이렇게 바뀌었다. 이렇게 영상을 구동하는데. 근데 이게 뭐 코드를 좀 잘 짜면은 최적화 같은 걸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지금 아톰 프로세서를 쓰신 분들이 굉장히 빨라졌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도 테슬라 앱에 나올 정도로 많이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laughs> 아니, 제가 차를 산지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사 년이 될 것 같아요. 사 년? 이제 내년 얼마 안 남았으니까. <laughs> 근데 아직도 차가 업데이트가 되고 이런 것들이 좋아져. 성능이 좋아져, 성능이. 아니, 저는 솔직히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디즈니 플러스는 제가 이제 What If 시즌 투 집에서도 엄청 큰 티비가 있지만 사운드를 엄청 크게 그렇게 들을 수 없으니까 오히려 밖에 나가가지고 이 액정이 작지만 차에선 작지만 사운드가 워낙 빵빵하기 때문에 차에서 저는 보거든요. What If 오늘도 이제 구 화까지 마무리 시즌 투 다 보고 왔는데 어, 디즈니 플러스는 일단 구동만 시키면은 문제없이 돌아가지만 그 구동하기 전까지 굉장히 느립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넷플릭스 같은 경우 가끔 끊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유튜브 물론 돌리면은 문제가 없는데 돌리기까지 시간이 아, 좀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이 많이 개선이 된다라는 것이니까 이 테슬라는 진짜 이 다른 브랜드였으면은 업데이트 해주겠습니까? 아, 페이스리프트 할 때 됐죠. 페이스리프트 해가지고 아이, 니 이거 좋은 성능 가지려면은 페이스리프트 된 거 이거 사세요 이런 식으로 이 차량 기변을 좀 선동은 아니지만 좀 그렇게 <laughs> 유도를 하는데 어, 테슬라는 그렇지가 않죠. 네, 물론 뭐 하이랜드 보면은 저도 진짜 기변하고 싶긴 한데 그렇지 않더라도 지금의 차도 충분히 제 성능을 낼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계속 업데이트를 해준다는 거. 이게 바로 다른 브랜드와 테슬라의 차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테슬라 산지 진짜 거의 막 사 년 가까이 되고 있고 이제 십만 육천을 샀더라고요. 그 사이 이제 전기세는 진짜 안 내다시피 진짜 안 내, 안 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안 냈지. <laughs> 안 내고 정말 진짜 제대로 타고 있는데 정말 제가 제, 제 환경에선 만족할 수밖에 없죠. 거의 뭐 타이어 값밖에 들지 않는데 기존에 팔았던 차에 대한 업데이트를 꾸준히 해주고 있는 거. 특히 샤카플레이 업데이트는 아톰에서 더 두드러지는 업데이트. 어, 라이젠이라고 안 좋은 게 아니라 라이젠은 원래 워낙 좋으니까 그냥 더 좋아질 그런 건덕지가 없는 수준인데 아톰은 거의 하, 근데 여기서 또 업데이트 해준다? 더 드라마틱하잖아요. 아, 그래서 굉장히 좀 기대되는 업데이트다. 할리데이 업데이트에서 기대하지 않은, 그러니까 여기는 업데이트 내용이 아닌데 이런 게 잠수함 패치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거 빨리 업데이트가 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좀 공유를 드렸어요. 네, 오늘은 요새 전기차 관련한 이슈를 한번 좀 다루고, 그리고 테슬라 잠수함 패치 업데이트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정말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마무리가 되고 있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앞두고 있는데, 이제 내년에도 전익남은 지금보다 좀 더 많은 빈도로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도록 정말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독자도 정말 만 명이 넘었는데 책임감을 가져야 되는데, 제가 이제 업무랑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조율하다 보니까 이런 사단이 나는 것 같은데, 그건 뭐 변명이고, 뭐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건강 생각하지 마세요. <laughs> 유튜버는 건강 생각하면 안 된다. 아, 맞는 말이에요. <laughs> 저도 뭐 건강을 좀 덜 생각하면서 여러분들께 좀 이런 유쾌한 목소리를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재밌는 소식을 이렇게 들려드릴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앞으로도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